우리나라 영화감독 중에 누가 가장 유명할까요? 많은 이름이 나오겠지만 그 중에서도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건 역시 봉준호 감독일 거예요. 봉준호 감독은 지금까지 총 7편의 명작을 만들어냈습니다. 살인의 추억, 괴물, 마더, 설국열차, 옥자, 기생충이 있죠. 에? 근데 하나가 비네요. 많은 분들이 몰랐던 그의 데뷔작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할 영화 플란다스의 개라는 영화예요. 봉준호는 시작부터 빛났다. 이동진 평론가가 별점 4개와 함께 그렇게 평했는데요. 정말 그 한 줄 평이 표현한 대로 플란다스의 개는 봉준호스럽게 잘 만든 영화고 봉준호스럽게 날카로우면서도 굉장히 따뜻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영화예요. 이제는 한국을 대표하는 영화감독 봉준호의 데뷔작, 그리고 기생충과 닮은 점도 참 많은 명작, 한국 사회의 양면을 위트 있게 담아낸 걸작 플란다스의 개, 오늘 이 자리를 빌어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플란다스의 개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우리가 이미 너무 잘 알고 있는 봉준호 감독부터 잠깐만 살펴볼게요. 사실 봉준호 감독이 얼마나 대단한 영화 감독인지를 강조하는 건 이제 별 의미 없는 일이 돼버렸지만, 그럼에도 늘 놀랄 수밖에 없을 만큼 예술영화와 상업영화의 경계에서 늘 최고의 작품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가진 이 시대 영화계의 아이콘인 것 같아요. 2003년에 개봉한 살인의 추억부터 2006년에 괴물을 거쳐 2019년에 기생충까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만큼 대단한 작품들을 만들었죠. 그리고 작년에는 세계 3대 영화제 중 하나인 베니스 국제영화제에서 심사위원장으로 위촉되기까지 했어요. 어쩌면 한국 영화계의 최초라는 수식어가 제일 많이 붙는 사람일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요즘 넷플릭스 안 보는 사람이 없죠? 뜬금없이 넷플릭스 얘기 꺼내서 이상하겠지만 어쩌면 우리나라에 넷플릭스를 퍼뜨린 장본인 중 하나가 또 봉준호 감독이라는 말도 있어요. 왜냐면 바로 옥자라는 영화가 넷플릭스 오리지널로 만들고 넷플릭스에서만 개봉했거든요. 근데 정말 이게 맞는 것 같은 게 2017년에 옥자가 넷플릭스에 공개됐을 때 국내 넷플릭스 이용자 수가 10만 명이나 증가했다고 해요. 자, 그러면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이 요상하고 대단한 사람이 어디서 어떻게 튀어나왔는지 봉준호 감독의 데뷔 시절로, 아니 좀 더 어릴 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연대 사회학과 학생이었던 봉준호는 한국영화 아카데미에 들어가서 영화에 대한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했대요. 한국영화 아카데미에서 봉준호 감독은 데뷔 전부터 이미 인정을 받고 있었고, 그러다가 2000년도에 정식으로 장편 데뷔작 플란다스의 개라는 명작을 딱 만들어서 바로 흥행으로 가지는 못했어요. 네, 플란다스의 개는 봉준호 감독 영화 중에 유일하게 손익분기점을 못 넘은 영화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 작품성은 과연 기생충의 원형이라고 부를 만큼 뛰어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플란다스의 개라는 영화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줄거리부터 간단하게만 소개해드릴게요. 중산층 복도식 아파트에 사는 대학교 시간 강사, 아니 사실상 백수인 윤주는 아파트에서 나는 개 짖는 소리 때문에 늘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딱 이런 사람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아파트에서 조그만한 강아지 한 마리를 발견하고 충동적으로 그 강아지를 아파트 지하실에 가둬버려요. 아주 천벌받을 일이죠. 며칠 후 윤주는 아파트 단지 내에 붙은 한 전단지를 보게 됩니다. 잃어버린 강아지를 찾는 전단이었는데요. 그런데 윤주는 그 아래 써있는 문구를 보고 충격에 휩싸입니다. 바로 이렇게 써있었죠. 성대수술로 짖지 못함. 그래서 바로 지하실로 내려가 봤지만 이상하게도 지하실에 있던 강아지는 온데간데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며칠 후 윤주는 정말로 짖는 개를 발견하고 또 충동적으로 그 개를 아파트 옥상으로 데리고 올라갑니다. 이때 이 광경을 목격한 한 사람이 있는데요. 용감한 시민상을 타서 TV에 출연하는 게 꿈인 사람, 늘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소시민, 아파트 관리소 직원 현남입니다. 곧바로 이 현남과 윤주는 숨막히는 추격전을 벌이는데요. 과연 이 둘의 이야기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플란다스의 개는 아까 말했듯이 흥행에는 실패했지만 그 작품성은 인정받았어요. 개봉 다음 해인 2001년에 뮌헨 국제영화제에서 신인감독상, 그리고 홍콩 국제영화제에서는 국제영화 비평가상을 받았죠. 그리고 플란다스의 개는 기생충과 닮은 점이 참 많아요. 우선 구조적으로는 위에 있는 사람과 아래에 있는 사람이 계급적으로 나뉘어 있고 하층과 최하층이 대결 구도를 갖는다는 점이 비슷해요. 또 이야기적으로는 한 사람이 일자리를 얻으려는 과정과 그때 생기는 자괴감, 그리고 그것이 그의 가족과 주변 사람들의 일자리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공통점이 있고, 스타일적으로는 첫 장면의 카메라 워크, 바닥과 맞닿은 곳에서 나오는 사람, 소독차, 무말랭이 등등의 공통점이 있죠. 이런 것들에 대해 이동진 평론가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플란다스의 개는 무엇보다 봉준호의 뛰어난 작품 세계를 지탱하는 주제의식과 구조와 스타일을 원형처럼 간직하고 있는 영화였다. 근데 사실 이건 비단 플란다스의 개랑 기생충에만 나오는 건 아니고 봉준호의 다른 영화들에서도 드러나는 특성이기는 해요. 다만 이 두 영화가 유독 닮은 지점이 많은 건 사실이죠. 그리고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봉준호 영화에 비해 굉장히 독립영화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요. 물론 이건 어떤 기술적인 차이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는 것도 있겠지만 정말로 그렇게 연출을 했다고 보여져요. 실제로 봉준호 감독도 이 영화를 만들 때 단편 영화 시절에 갖고 있던 독립적인 마인드, 그러니까 상업영화의 상업성과 대중성으로부터 독립된 독립영화만의 감수성을 지키려고 노력했대요. 그래서인지 현실 세계를 아주 솔직하고 대담하게 드러내는 게 돋보이는 영화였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이 영화를 두고 가장 날것의 봉준호, 지금도 날카롭지만 지금보다 더 날카로웠던 봉준호라고도 하더라고요. 20년 넘게 자기만의 스타일과 메시지를 있는 힘껏 던지는 한국 영화계의 아이콘 봉준호, 그리고 그의 데뷔작 플란다스의 개. 이 영화는 거장 감독의 등장을 알린 경종일 뿐만 아니라 현실 사회를 누구보다 재밌고 예리하게 풀어낸 작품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아리 부원 여러분, 지금까지 봉준호와 플란다스의 개에 대해 이렇게 알아봤는데 더 미루진 않으실 거죠? 명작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럼 재밌게 보세요.